콩나물 있잖아, 콩나물. 콩나물도 전 세계에서 아무도 안 먹는데 우리나라 사람만 콩나물 먹어. 몰랐지?
응.
나도 몰랐어. 건물이 독특하다. 이렇게 이렇게 휘었어, 건물이. 저기서부터 이렇게 건물이 이렇게 쭉 휘었어.
뭐가?
건물이야, 건물이. 이렇게 이렇게 됐어. 저기 건물 올라가 있지. 저 건물 올라가 있잖아. 그지?
응.
올라갔다가 중간에서 내려오고 쭉 이쪽으로 올라갔어 또. 저기 한번 쭉 올라가 볼까, 엄마?
그게
올라갔다가 저쪽으로 쭉 가서 이쪽으로 위로 쭉 올라가고. 우리나라도 이런 거 있을 텐데.
A teďka je tady nějaký ten tam.
어이구, 어이구, 볼, 볼, 볼. 어머머, 물 버려, 물 버려, 물을 버려. 엄마, 엄마, 가만히 서 있어. 오, 잡을 수도 없고. <laughs> 도망갔어. 빨라졌어. 아들이 도와주지도 않아. 물 버려, 물 버려.
엄마 냄새가 나나.
엄마 냄새가 뭔데? 꿀 발랐어? 멋있다. 여기 와보길 잘했다. 잉? 그지? 그래. 비 온다. 아싸, 우산. <laughs> 비 오고 있어. 왜 이쪽으로 가지? 왜? 엄마, 요 사이를 한번 걸어봐. 재밌잖아. 일부러 그렇게 하라고 한 건데 엄마가 지나갈 수 있는 데가 저쪽 안쪽으로 가 들어가 봐. 이게 점점 좁아지잖아. 못 들어갈 수 있게. 그지? 뭐 갈 수 있어?
응.
오. 더 안쪽으로는 못 들어가?
왜 못 들어가?
왜 못 들어가? 엄마 못 들어갈 것 같은데? <laughs> 못 들어갈 것 같지?
못 들어가는데 나는 한참
오, 갑시다. 이쪽으로 가, 엄마. 여기로 올라갈 거야.
어디?
여기.
너는 안 올라가고?
어디? 둘 다 아무 때나 올라가면 되지. 똑같은 건데. 엄마 좌우 대칭이야. 저기가 더 높나?
응.
저기가 더 높아?
응.
너무 높으면 힘들지. 이쪽으로 가자. 어? 낮은 데 가야지. 높은 데 어떻게 가, 우리가. 높은 데 가지 맙시다. 걸어 올라갈 수 있을까, 엄마가?
응.
어? 아니지. 난 에스컬레이터에 있은 줄 알았어. 올라갈 수 있어? 어때? 포기?
아니.
아, 이거 안 되는데. 내가 봤을 때 안 돼. 포기. 사진만 찍고 갑시다. 엄마, 여기쯤에 서봐. 이렇게 올라와서 이쪽으로 올라와봐, 엄마. 여기 올라와봐, 좀. 여기쯤에서 딱 서봐. 사진 하나 찍고 가고. 못 올라가, 엄마.
올라가도 돼.
못 올라가. 너무 높아.
올라가도 된다고.
에이. 여기가 100개 넘어. 엄마 100개 넘어. 100개 넘는다니까. 그러면 하나라도 물병이라도 줘. 이거 봐, 못 올라가잖아. 점점 점점 이게 엄마 계단이 높아져. 저 위로 올라갈수록. 그래, 엄마 국기 훈련 해라. 21?
22, 23, 24, 25,
몇 개인지 쉬어봐, 엄마. 이거 못 올라가, 엄마.
26, 29, 37, 38, 39, 40,
딱 100개 아닐까, 혹시?
41, 42, 43, 44, 45, 46, 47, 78, 89.
엄마 포기. 엄마.
70,
아, 무거워. <laughs>
68, 69, 70,
엄마 밑에 봐봐. 엄마 밑에 봐봐. 엄마 맨홀 뚜껑 위에도 못 걸어가면서 무서워서 여기 밑에가 똥 뚫렸어.
71, 72, 73,
밀어줄까?
74,
밀어줄까?
75, 76, 77, 78, 79, 80, 81, 82, 83, 84,
<laughs> 엄마 왜 그래? 95, 96,
95, 96, 97, 98, 99, 100,
97. 어이구 엄마 이거 봐. 이거 안 돼. <laughs> 100이야?
102,
딱 100이 아니네. 엄마 되게 무섭지 않아? 여기 밑에 지금? 아무것도 없어.
102, 103, 104, 105.
106, 107, 107이야? 와, 장난 아니다 엄마. 내려갈 때 어떻게 내려갈 거야? 내려가는 게 문제잖아. 미끄러져 내려가잖아. 좋은 방법이네. 오, 짱인데? 오, 젊음이 좋아. 비 온다. 우산 갖고 온. 와, 장난 아니다. 젊으니까 금방 내려가는구나. 엄마 이제 어떻게 해? <laughs> 비 온다. 그래도 경사가, 그지? 내가 먼저 내려갈게. 괜찮아? 이거 내려오기는 되게 편하게 만들어놨네. 젊은 사람들은 내려오기. 근데 나이 드신 분은 쉽지 않다.
요거는 계단이 낮아갖고.
그치? 계단이 이게 경사지게 만들어놨어. 그지?
내려가는 걸 안 도와주는 동영상이 욕을 더 많이 먹을까? 아까침에 그 벌 달려들 때 안 도와주는 도망가는 아들이 욕을 먹을까? 나도 벌은 무서워. 이거 내가 중간에서 난 포기하자 그랬어. 그지? 야, 근데 엄마 장난 아니다. 다 왔어 벌써. 근데 이거는 그렇게 불편하지 않다, 그지? 걷기가 신기하다. 아, 저기 엘리베이터 있는 거 아닐까? 저 안으로 들어가면? 엘리베이터가 있을 것 같아. 힘들어? 도와줄까?
네가 도와주지 나 어찌
어?
업고 내려가는 것만 몰라.
나 못 업지. 아빠 한 번 업었다가 한 달 고생했잖아.
그런 게 그런 줄은 아빠도 모르고 나도 모르고.
허리가 아파가지고 못 일어나가지고 무릎도 아프고. 근데 업을 수는 있는데 아빠가 그 뭐지? 장이 아프다고 자꾸 이렇게 뒤로 뒤집어지니까 더 힘들더라고. 그래서 원래 딱 기대면 엎을 수 있는데 업어줄까? 한번 업어볼까? 내려오는데 한 4분 걸리는구나. 4분, 5분. 진짜 별로 안 힘들어한다잉? 그지? 엄마가 별로 안 힘들어한다고.
꼭 기다려 하잖아.
아이고, 다 내려왔다.